그렇죠. 발목 조심하고. 그렇죠. 겨드랑이 파고 뒤집으세요. 좀 sweep 시켜버려. 오른팔로 겨드랑이 파고. 목 잡으세요. 뒤에서. 뒤에 그립 잡으세요. <laughs> 그렇죠. 엘리베이터 sweep. 아하, 까비.
무릎 집어넣으면 되지. 여기 뭐야, 허리에. 아니, 저 이 반대으로.
<laughs>
이걸 세워놓고 반대로 안에다 집어넣어.
그렇지. 거기서 이제 하나니까 그림 만들어. 그렇지. 다리에 잡혀있잖아, 이미. 지금 팔이 돌아 있어가지고. 자, 다스로 만들어, 다스 하든지. 다스 만들어, 다스. 손목 잡고 하라니까, 손목 잡고. 그렇지, 그렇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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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다리 잡고, 발목 잡아. <laughs> 그렇지. Sprawl 하고 이제. 아, <laughs> nice.